안녕하세요. 스와이로그 스와이입니다. 오늘은 제주에서만 즐길 수 있는 특별한 하루를 담아봤습니다. 바다와 카페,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을 느낄 수 있는 여정이에요. 수영장 같은 곳이에요. 맑고 시원한 물빛을 보고 있으면 괜히 마음까지 투명해지는 기분이 들어요. 제주 여름 가장 완벽하게 즐길 수 있는 순간이 아닐까요? 오늘은 크래커스에 들렀습니다. 여기서 꼭 먹어봐야 하는 치즈케이크. 진하고 부드러운 맛이 바다에서 놀다 지친 몸과 마음을 달래줍니다. 바다와 카페, 단순하지만 가장 제주다운 하루. 이렇게 소소한 순간들이 모여서 여행의 행복이 되는 것 같아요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